연못이 아직 남아있네?
뭔가 알 것 같아. 커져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르면 맞아야지. 가보자. 한 100 몇 초 남았을 것 같긴 한데.
폭탄을 받았으면 영화가 있었지. 조심해.
빗나가면 죽어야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드 못했으면 가야지.
야호. 저거 터뜨리면 돼? 예? 예? 안녕.
시작. 저런 포기해야겠어요.
살짝 위험하고.
커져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수차 맞았으면 위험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던데.
안 됐나?
약간 라칸 생각나는 그런 스킬 세팅.
조심해. 폭발하니까.
빨리! 잘 먹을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궁 터지기 전에 빠르게 그냥 폭탄을 쌓아서 피업을 못하게 해버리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더 쉬운 곳이네.
요한 생각났다고? 좀 비슷한 맥락이긴 해, 걔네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지?
아,
커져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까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테러 일어나기 쉬운 곳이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부탁할게.
잘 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진짜 이렇게
누군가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폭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간이 없네.
5초?
내 생각엔 내가 시간 제일 많음, 지금.
시간이 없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내
최종 생존자 2명 남았습니다.
퍼져라. 예? 잘 가. 예? 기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조금은 나아졌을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거 켜면은.
퍼져라.
아, 버뮤다다, 이거. 버뮤다 당하는데? 아, 근데 나 빼기 싫어.
만들 수 있을까?
아! 갑자기 스탑 무빙. 아씨, 안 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뭐?
톡! 내꺼. 아, 맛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5폭탄. 3명 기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다시 5폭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4kill.
누군가가 연쇄 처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4폭탄 터트려서 킬. 야, 미쳤다. 이거 그냥.
누군가가 연쇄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해야 할까?
아, 오메가? 아, 해진?
혹시 이것도 터질까?
아, 지금 무리할 필요 없는데?
화살촉이 폭탄을 달아 쏘는 영화가 있었지.
무리할 필요 없는데? 무리할 필요 없는데? 무리할 필요 없는데? 무리할 필요가 없는데?
예? 예? 조심해. 사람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리할 필요 없는데?
생존자가
무리할 필요 없는데? <laughs>
생존자가.
아, 무리할 필요 없는데 이걸 어떻게 참아, 씨. 말이 안 되잖아. 이걸 어떻게 참어? 어? 그냥 순방만 해도 한 40점 받을 텐데. 아, 말이 안 돼. 저거 참으라는 건 진짜 말이 안 돼.